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유월 십이일 이제 마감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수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요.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시장은 좀 숨고르기 장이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옵션 만기일 플러스 뉴스 혼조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장중에 변동성만 컸던 하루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단타 종목들 싹 다 수익 냈습니다. 그래서 눌린 종목들은 조금 더 기회로 유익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라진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승리했다. 자, 지수는 괜찮았지만 하락 종목 수는 좀 많은 편이었고요. 외국인은 칠 일 만에 순매도, 반면 연기금은 강한 매수세로 끌어올려 주었습니다. 어, 미국 지표라든지 무역 협상 일단 안도 요인으로 작용을 했고요. 씨피아이가 나왔는데 예상치를 하회했고 인플레 우려도 일시 진정이 된 모습이네요. 어, 미중 무역 협상 마무리 소식도 이제 급한 불로 진화로 작용을 했고요. 미국 국채금리가 하락하게 되면서 리스크 선호는 잠깐 회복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트럼프가 다시 한번 관세 유예 연장 없다 이런 발언에 긴장감 재점화됐고요. 성실한 국가만 유예하겠다라는 베센트와 발언이 충돌되면서 시장은 다시 한번 아, 불안하다, 이렇게 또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굉장히 혼조스러웠죠. 트럼프 특유의 강약 강 반복이 되기 시작하니까 시장은 일단 긴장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어, 지정학적 리스크 이스라엘이랑 이란 계속해서 뭐 지금 뭐 미국으로 군대를 보낸다니 어쩐다니 그래서 부각되고 있죠. 그다음 거기다가 유가 변수까지 부각이 되면서 시장이 굉장히 혼조스럽기도 하고 불안한 장이 많았습니다. 중동 공습, 유가 자극한 거는 이제 방산이라든지 원전 테마, 그다음 석유 테마까지 강세를 보였고요. 인플레가 튕길 수도 있다라는 우려도 슬며시 재등장해준 모습이네요. 그래서 오늘 강세의 흐름을 특징주를 정리해보면 한전기술이 이제 한수원의 등 원전 뉴스 수혜를 받으면서 원전주들이 상승을 했고, 방산주 같은 경우에도 중동 긴장이 고조되면서 자동차, 이차전지 조선은 하락하고 방산은 또 상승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약세 보인 테마는요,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제약, 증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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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반도체 종목들, 그다음 코스닥, 코스피의 저항선이 지금 딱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저항을 맞닥뜨리는 명분이 바로 중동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술적으로도 저항을 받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쉬어가는 편이 맞다. 그래서 공격적인 것보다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라는 한마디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금융주는 이자이익 피크 우려의 약세를 보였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뭐 배당주를 조금 더 잘 어, 다듬어 보겠다라는 이 대통령 발언에 또 상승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외국인은 전기전자, 화학, 기계 등 매도 전환을 했고요. 어, 한마디로 좀 요약을 해보자면 시장은 이제 반등이 아닌 상승 국면 중으로 이제 전환 중입니다. 다만 오늘은 지정학 리스크라든지 트럼프발 뉴스에 잠깐 멈춰서 숨 좀 고르고 가자라는 신호로 해석을 쉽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도주는 여전하게 돌고 있습니다. 조방원이라든지 아니면 제약, 반도체, 오늘은 다시 원전, 방산, 이 흐름으로 계속 순환매 계속 돌고 있기 때문에 눌린 종목은 아, 아직 그냥 갈 차례가 안 됐구나, 그냥 참으십시오 여러분들. 중꺾 하시면 됩니다. 놓치지 않고 테마를 추적하는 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 이제 중동 리스크 때문에 포탄이 아니라 이제 또 기회가 날아드는 장으로 전쟁 뉴스에 흔들리기보다는 포지션과 루틴을 다시 다 잡아야 될 때고요. 오늘 어 이제 그 석유주들 잠깐 튕기는 구간에 잡았는데 이 종목들이 어 리서, 리스크, 중동 리스크 요인으로 다시 한번 급상승을 할지 아니면 다른 이슈를 가지고 상승을 할지 상승 구간에 잡혔기 때문에 단기적인 모멘텀 정도로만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을 보게 되면 일단은 뭐 구글 에이아이 뭐 관련해가지고 이제 부메랑 기법 딱 포착이 됐죠. 엘지 씨엔에스라는 종목이 어, 에이아이 협력 관련된 뉴스 뭐 특별한 호재는 없었습니다만 오늘 강한 수급 붙어주었고 시가총액도 높은 종목이 이만큼 강하게 지정화 리스크가 있는 요인에 상승했다라는 거는 추세 전환될 기회가 높겠죠. 그래서 전고점 이상 또 트레이딩 구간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난 제주은행도 하나 둘 셋 삼 일 동안 빠졌는데 이거 지역화폐 관련주 다시 한번 신규 종목 편입이 되면서 어, 코나아이라든지 아니면 웹캐시라든지 후발주로 그 다음 또 금리에 대한 이자 부분에 대한 은행주들 수혜받으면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십일선 맞닿고 상승하려는 국면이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목표 가격대 살펴보시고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목표가까지 끌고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투파워 어, 원전 종목인데요. 추가 상승 구간이 남았습니다. 다만 급하게 상승한 만큼 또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가로는 만 이천 원, 만 이천칠백 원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 차트 모양이 다 똑같죠. 추가 상승 내일이라도 바로 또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그래도 리스크적으로 염두에 두시고 자, 이천이백오십 원대까지는 하락할 수 있겠다라는 관점 열어두시고 이천팔백 원, 삼천 원대까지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토크 그나마 자리가 괜찮아요. 어제 조정을 받더라도 좀 덜 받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팔천오백 원, 구천백 원대까지는 에너토크 상방 만 원대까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체크해보시고요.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이제 전쟁이라고 하면은 전쟁 그 우려감에 어 뭐야 저 물류 관련된 종목들 이제 전쟁하게 되면은 해상 운임 관련된 종목들이 튀잖아요. 왜냐면은 어 이게 수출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동에 차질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러한 우려로 인해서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동방 이런 종목들 움직이는데 자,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다만 중요한 자리는 밟아주었으니까 단기적으로라도 슈팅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 구천팔백 원, 만 오백 원 체크하시고요. 한국석유도 마찬가지. 자, 중요했던 첫사랑 기법 만 삼천이백 원 지금 또 짚었습니다. 만 삼천이백 원, 만 사천 원대까지 충분하게 상승 가능성 열려 있어요. 이동평균선 정배열 이제 백이십 선 위로 다시 한번 안착합니다. 자, 씨씨에스 장 하락 때 움직이는 테마가 뭐였느냐라고 살펴보면요. 자, 이런 초전도체 아니면은 어, 뭐 음식료 등등 이렇게 테마를 강하게 가진 종목들이 뭉텅이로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신성델타테크라든지 모비스라든지 뭐 전력을 초전제, 초, 초전도체로 해결을 하겠다라는 등 전력 관련된 이슈와 함께 요 초전도체 상승 부각을 받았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어, 리스크가 있는 만큼 그 다음 시장 조정 가능성이 있는 만큼 이렇게 hedging시킬 수 있는 테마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씨에스도 천팔백십 원부터 이천 원대까지 체크. 자, 모비스도 오늘 수급 있었죠. 장중에 상한가까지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첫사랑 기법이죠. 자, 이천팔백 원, 삼천 원대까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신성 델타테크도 마찬가지로 중요했던 상승 시작 구간에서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
거래량 큽니다. 팔만 천팔백 원부터 구만 천오백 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택 같은 경우에도 오늘 팔고 오늘 종가에 또 재진입해서 어, 사만 사천 원대까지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겠고요. 엘엔지 관련된 테마는 또 가스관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또 뭐, 뭐 전쟁 이슈도 있고, 그다음 대왕고래 시추 관련된 이슈도 있고, 가지고 있는 재료가 많습니다. 그래서 길게 보시면 괜찮을 종목 한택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